오월 십팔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그 일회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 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아멘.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전에 사도 바울이 헬라인 드로비모와 함께 예루살렘 시내를 돌아다니는 것을 보았는데 그들이 또 바울을 성전에서 다시 보게 되자 바울이 드로비모를 이방인의 출입이 금지된 성전까지 데리고 들어온 것으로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과 율법과 성전을 훼방하는 가르침을 유포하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우리가 정한 법을 지키지 않고 이제는 이방인을 성전에까지 데리고 들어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성전에서 바울을 만나자 정확한 사실 확인도 없이 소동을 일으켜서 그를 붙잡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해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잘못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바울을 오해하여 고함을 치며 달려들게 되는 이런 상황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에 대해서 들은 이야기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상대방의 말을 듣고 무엇이 잘못되었는가를 분명하게 판단하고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지만 대가는 오해였고 또 감옥에 잡혀가는 그런 박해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 진리를 말한다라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우리 모두가 환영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비난과 오해와 공격을 받을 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고 한다면 두렵거나 또 낙오되는 이런 일이 없도록 열심을 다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바울은 로마 군인들의 보호를 받고 로마까지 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난을 통해서도 어려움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다라고 한다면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낙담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고 주의 일들을 계속해서 감당해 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전할 때 애매하고 오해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열심을 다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